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ello everyone, I'm Bond. 오늘은 그 호텔에서 어떻게 영어로 하는 방법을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예약을 했을 때요. 보통 예약은 인터넷 사이트를 사용하죠. 뭐 대표적인 게 네이버, 아고다나 부킹, 호텔 컴바인 또는 엑스피디아나 카약 같은 게 있습니다. 예. 자, 이런 사이트를 가지고 활용을 해서 예약을 한 다음에 호텔에 갔어요. 그 호텔에. 그럼 프런트 데스크 딱 가서 앞으로 가면 그 직원이 도와드릴까요? May I help you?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체크인 하겠습니다. I would like a check-in, please. 그럼 성함은요? 이렇게 물어봐요. May I have your name, please? 그럼 이름을 대주면 되죠. 그럼 그 직원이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 Would you please show me your ID card? 그럼 보여주세요. 여권 같은 거요. 그거 확인하고 숙박 카드를 작성해 주세요. Please fill out this form. 이걸 작성합니다. 이름도 쓰고 작성한 다음에 줘요. 그럼 딱 주면서 이렇게 작성하면 되지요? 그럼 물어봐요. Is this alright? 그럼 딱 보고 예, 잘하셨습니다. Yes, it's looking good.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직원이 신용카드 요구합니다. 결제할 카드죠. Credit card 요구합니다. 그럼 주면 되죠. 예. 현금은 절대 안 받습니다. 현금이 어떤 돈인지 모르기 때문에 안 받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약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요. 미리 예약 안 하고 현지 가서 바로 호텔 갔을 경우 프런트에 딱 가서 방이 있습니까? 물어봐요. Is the room available? 또는 Do you have a room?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예, 방이 있습니다. 손님 더블로 하실까요? 싱글로 하실까요? 이거 물어봐요. Yes, we have. Would you like a double or single room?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single room을 주세요. 그러면 single room please 하면 됩니다. 근데요, 어린애들하고 같이 갈 경우, 어린이와 같이 가는 거 있잖아요, 여행이요. 그럴 때는 간이 침대가 있나를 물어보세요. 굳이 double room을 필요가 없습니다. 간이 침대가 a cot bed 또는 a camping bed로 합니다. 그건 아주 싸게 빌릴 수가 있어요. 그럼 빌려서 애들 재우면 됩니다. 그러면 객실료, 숙박료가 절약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룻밤에 얼마죠? 즉, 객실료는 얼마죠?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 How much is a night?
아침은 포함되어 있나요? Is breakfast included? 인터넷도 포함되나요? How about internet? 대개 보면요, 미국에서 한 100불 정도 되는 호텔은 다 포함되어 있어요. 아침도 포함되어 있고 인터넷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 확인한 다음에 아, 좋습니다. 제가 투숙하죠. 오케이, I will take it. 그럼 이제 그 직원이 서류를 주면서 양식 주면서 작성해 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합니다. Please fill in this form. 작성해가지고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체크아웃, 즉 그 호텔을 떠나잖아요. 체크아웃 할 때 보통 미국은 12시가 체크아웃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지나면 추가 요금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체크아웃 시간을 지켜주는 게 좋습니다. 혹시요, 뭐 공항에 간다든가 뭐 사업자 어느 회사를 방문할 때 뭐 택시가 필요할 경우는 미리 프런트에다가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택시 요청하면 됩니다. Please call the taxi 또는 Please call the yellow cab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딱 택시가 와서 서비스 해줍니다. 예. 자, 그럼 이제 프런트에 내려가서 체크아웃 합니다. I would like to check out. 계산은 어떻게 지불합니까? How would you like to pay? 신용카드만 받습니다. Credit card only. 예. 이미 체크인 할 때요. 카드 지시했다면 다시 낼 필요 없죠. 예. 그럼 그 직원이 모든 것이 다 만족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얘기 이제 인사를 하죠. I hope you are satisfied with everything. 그러면 좀 칭찬해 주세요. 덕담으로. Everything was good. 아, 모든 게 참 좋았어요. Thank you, bye. 이렇게 인사를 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호텔을 떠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속담 하나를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속담에 야, 돈이 최고야. 돈이 있으면 안 되는 게 없잖아. 네? 이런 속담 있잖아요. 미국 사람들은 이런 속담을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금으로 만든 열쇠는 모든 문을 다 연다 그래요. A golden key opens every door 이렇게 합니다. 예, 돈이면 안 되는 일이 없다는 표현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